아, 아, 아. 자, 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시는 구독자님들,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하둠이 오픈된 지가 벌써 어제 오후 여섯 시에 서버가 오픈됐잖아요. 음, 한 열아홉 시간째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하둠 관련해서 지금 다들 궁금하신 점들이 많을 테고, 뭐 지식 관련해서나 이런 부분들 많을 테고, 어, 이제 제가 지금 열아홉 시간 동안 하면서 약간 그 좀 공략이라고 하면 공략이고, 어, 최적화라고 하면 최적화고, 뭐 그런 부분 여러가지 꿀팁들 이제 구독자 형님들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하둠. 어, 이제 하둠. 하둠의 영역을 정리하자면 일단 경험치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용, 용맹의 땅, 고원쓰리, 저리 가라임. 어제 제가 오후 여섯 시에 육십이 퍼센트인가 그랬습니다. 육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인가 그랬고, 지금은 네, 이제 경험에서를 아직 뭐 안 먹었거든요. 이걸 안 먹였는데, 어, 이제 이걸 먹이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점 사 퍼센트죠. 경험에서를 이렇게 또 바로 먹여버리면, 자, 이억 삼천, 경험치가 이억 삼천이 올랐고, 아이고, 이 퍼센트가 또 올랐네요. 근데 여기서 경험에서를 모아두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이제 란을, 란이 나오면 란에 먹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모았다가 란 나오면 란에 먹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혼돈의 결정 같은 경우는 하루에 흑정령 의뢰가 있습니다. 예, 흑정령 의뢰가 있는데, 이 부분, 어, 이제 열두 개가 하루에 오천 마리 잡으면 열두 개 주는데, 저는 어제 이거를 도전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어, 이번에는 백 퍼센트를 한번 하고, 다음에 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또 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님들 이제 지식 관련해서 다들 이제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지식은 현재 막 삼 레벨까지 또 가려는 게 있고, 삼 레벨, 그리고 이 레벨 부분, 어떤 지식은 또 이 레벨에서 안 올라가고, 이렇게 준술나무 같은 마녀탑이나 이런 거는 뭐 안 올라가고요. 근데 이제 공방이 올라가는 몬스터들이 삼 레벨을 향해서 삼 레벨에서 사 레벨까지 또 향하는 몬스터들이 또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최적화, 어, 이제 최적화 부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제 방송국 가시면 제 아프리카 방송국에 이렇게 공방이 올라가는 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저는 현재 어디서 하고 있냐면 마녀에서 하고 있고요. 마녀는 지금 뭐가 괜찮냐면, 하나, 하나 공방 올라가는 거 맞지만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어 이제 공방이 여섯 개가 올라갑니다. 여섯 개가 올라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칼표현 신전, 그리고 칼표현 신전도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공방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어, 칼표현 신전에서 하실 분 신전에서 하시고, 그리고 또 보면 이제 해상요새에서도 공방이 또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해상요새에서도 그 사냥하실 분들은 해상요새도 괜찮고요. 근데 조금 높아요. 전투력이 만 오백이니까. 어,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 일단 그렇게 말하고, 지식 관련해서도 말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약간 지금 아직 실험은 하고 있는데 좀 진행형이긴 한데, 어, 이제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하둠의 여왕에서 필수로 사용을 해야 되는 연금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연금석인지는 다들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자, 일단 이게 행운의 연금석입니다. 행운의 연금석. 이게 전투 연적 발견 확률 플러스 십 퍼센트랑 전투 연적 발견 대기시간 감소 마이너스, 어, 플러스 십 퍼센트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하둠은요, 하둠은 템이 들어오는 게 어떤 형식으로 들어오, 들어오냐면 펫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펫. 그래서 펫 이거 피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고요. 배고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먹이를 자주 먹여 주셔야 되고, 모든 아이템이 전투 흔적에서 나옵니다. 전투 흔적. 그래서 이게 전투 흔적 발견 확률 증가권만 해도 지금 다들 먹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 전투 흔적보다 두 배 더 좋은 행운의 연금석. 이게 이제 지금 체감상 비교는 안 해봤는데 이게 스노우볼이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뭐 하루 종일 지금 하둠을 하루 종일 돌리는 입장이니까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엄청 많을 것 같고요. 다들 행운의 연금석 혹시나 저도 이거 지금 이거를 길드원분들한테 듣고 나서 나도 뽑으려 했는데 십만 개로 안 나오더라고요. 초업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씨 안 나오나 안 나오는데 창고 뒤져보니까 <laughs> 하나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 굴러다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행운의 연금석을 돌리시는 분들은 이거를 하나 무조건 킵하시고 삼십 강만 띄우면 되니까, 심연이 아닌 그냥 일반 신화 그 연금석은 이제 각성이 안 되는데 삼십 강만 띄워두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지금 뭐 여러가지 뭐 핫타임 쪽은 아마 영향이 안 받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현재 어 이제 광원석 자체는 경험치, 어 이렇게 경험치 세트로 하고 있습니다. 경험치 세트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할라, 자, 경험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펫! 팩도 관련해서도 이렇게 경험치 구 점 육육 퍼센트 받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경험치가 어제는 이걸 비교해 봤습니다. 어, 이제 경험치 셋으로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영 점 사에서 오까지 차이 나는 걸 한 시간에 영 점 사 정도? 그 정도 차이 나는 걸 또 확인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경험치 세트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하둠을 지금 정리를 해보니까, 어, 경험치도 좋고 은하수급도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조각상이, 어, 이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은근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경험치 그 은하수급도 꽤 됩니다. 그리고 꽤 되고, 그런 다음에 지식은 지식대로 지금 공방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균형의 돌 때문에 혼돈의 결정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다들 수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하둠 자체를 지금 안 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토벌은 글쎄요, 지금 토벌은 당분간 또 안 돌아도 될 것 같습니다. 냉정하게. 어, 냉정하게 안 돌아도 될 것 같고, 이 하둠에 대한 중요성은 진짜 앞으로 검은사막 그 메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필요, 어, 몰랐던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지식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이따가 좀 있으면 삼 레벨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요. 어, 삼 레벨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떤 식 한번 만렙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어, 이제 말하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모르시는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